오늘의 메뉴는 오므라이스입니다.
아니, 엄마가 이렇게 해줘.
맛있게 먹으세요.
네. 잘 먹겠습니다. 엄마가 이렇게 해줘.
음.
괴물대장이요.
오늘은 시우가 옆에 앉았으니까 시우 한 숟갈씩 떠, 저기 떠서 줄까?
아!
어? 숟가락에만 이렇게 담아주면 시우가 먹어. 잘라서.
잘 또 하는데 뭘?
어, 잘하네.
이제 혼자 먹을 수 있겠다.
응, 잘하네. 혼자서도 잘하네.
오므라이스 진짜 맛있어.
아!
배부르는 말 절대 없어야지.
음.
엄마 진짜 이거 먹어?
시우야, 저거 시아 컵 저걸로 먹어도 돼?
뭐?
분홍색 컵. 어?
그냥 앉아.
바꿔주세요.
음. 음. 음.
뭐가 있어? 뭐가?
괴물.
괴물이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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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들 먹고
괜찮아.
있어.
먹어.
엄마 있어.
먹어.
왜? 어떤 괴물인데?
엄마 있어. 유냐.
유령이? 우리 집에? 이 낮에?
엄마 울어요.
아, 저 태극기가, 태극기가 그런 것 같은데?
엄마 있어.
그렇지? 무섭지?
괜찮아. 유령 아니야.
엄마.
음.
네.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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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
시호도 똑같은 거지?
우야. 우야. 우야.
그랬어? 음, 괜찮아. 엄마가 지켜주니까 걱정 말고들 먹어.
음, 음, 맛있어.
엄마, 깨깨, 깨깨, 깨깨 미양.
음. 음.
엄마, 그, 응, 응, 엄마.
음, 맛있어.
아, 듣고 있어요.
음, 음, 맛있어.
시오 어떻게 하라고?
하지 마.
하지마.
시우, 시우야, 하지마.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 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아가는 작으니까 너무 밀지 말아라.
안 되세요. 구독해주세요.
아니에요.
네요. 할머니에게 같이 해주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거짓말이에요. 거짓말.
나와주세요.
거짓말이에요.
야야야야.
그렇지?
야야야야.
시우 자리가 없나 보다. 조금씩만 비켜줘.
아이 아이. 음. 오늘은 초식 공룡인가? 아니 초식 토끼인가?
토끼?
케첩 없이 먹는 게 제일 맛있어.
손 아니.
나, 나 돈대다야.
그랬어요?
이게 따다. 응?
그러면은 시우 기다려야 돼, 엄마. 그 계란 해가지고 오려면은.
네, 기다릴 수 있어요.
그러면은 바른 자세로 기다려요. 동생들 잘 보면서.
좋아요 해주세요. 구독도요, 알림도요. 알림 해주세요. 저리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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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리가. 알림 해주세요. 저리가.
아재세요.
알림 해주세요.
아재.
알림 해주세요.
해요.
얼마나 그려야지.
또.
시아의 얼굴이랑
먹어야지.
와. 쥐로. 거기 머리 묻었어.
시우야, 적당히요.
아이, 갑자기 하려니까 잘 맞네.
시안아, 밥도 주고 계란도 줘.
아, 음, 음, 맛있죠.
아, 엄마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어, 오빠 밥 먹어.
아.
아니야. 닫아 먹기 위해서. 아, 어, 이렇게, 네.
알겠어, 잘못했어.
시우.
네.
이렇게. 많이 보이네.
응? 머리 할아버지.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도
아, 누가 봐.
나 뛰어봐. 손 뛰어도 안 되냐?
끝날 거요?
아야.
아니에요.
주세요.
안 아파.
음.
맞아. 오빠가 떼라고 했는데요. 이렇게 보여도 이렇게 오빠 이거 봐. 내가 문제였다. 오빠 내가 문제였다 이렇게. 제일 닫아먹기 위해서 이렇게 준비한 거야. 자, 자, 아, 어. 음, 음. 엄마 봐봐요.
잘 먹고 있어요? 다 먹었어요? 와, 잘했네, 우리 시우.
계란이 있는데 왜 이쪽에 있어? 찌. 손에 다 묻었어.
음,
끄적끄적해졌네.
음. 엄마, 이거 안 나가요.
재밌어 난.
이거 안 나가요.
가, 가, 가. 오히려 늦게 맞는 거 아니에요? 시오가 빨리 먹고 오늘 시오 삼
시오가 진짜 일 등 했네.
시오가 오늘 빨리 먹은 것 같아요.
어, 그래도 혼자 집중해서 잘 먹었지.
네.
네. 돌아다니지 않고.
응, 돌아다니지도 않고 진짜.
조금은 했잖아, 그래도.
쉬 한 번 했지.
아니, 돌아다녔잖아, 아까 전에.
아, 잠깐.
응.
오빠 내 아니었어.
맛있어.
엄마, 맛있게 해주지 마세요.
아. 딴 데도 있어.
응?
딴 데도 있어, 이런 데. 아, 짜.
나 뭐야?
하지 마! 얼굴만 움직일 수가 없네.
아니야.
나 뭐야?
하지 마.
나 안 뭐야? 나 뭐야? 나 뭐야?
아니, 왜?
나 뭐야? <laughs> 이런 거 어때? 오빠 보고 치우 보고 나 먼저. 오빠 먼저 보고 치우 이제 치우 보고 나 보고.
응? 야.
나 나와
어, 예. 오, 예.
응, 이거 뭐야? 이거 신발.
오, 예.
치우 치우 이쪽에 가봐.
엄마 끄세요.
다 먹었어요?
네.
네, 잘 먹었어요.
나도 나도 어. 네네네 네네네
엄마 다 됐죠?
어.
네네.
오, 예. 엄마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laughs>